뭐냐면 부분집합 중에서 홀수 세 개를 원소로 가져야 돼. 그러면 홀수 일, 삼, 오, 칠, 구. 그러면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란 말이야. 그러면 홀수를 세 개 가져야 돼. 그럼 홀수 중에서 세 개를 가져, 일단. 그리고 또 짝수를 두 개 이상 가져야 돼. 그럼 짝수를 이, 사, 육, 팔, 네 개잖아. 짝수를 두 개 이상 가져. 그러면 짝수가 네 개 중에 두 개 갖는 거. 그러면 오 씨 삼 곱하기 사 씨 이 이거랑 그 다음에 두 개 이상이니까 또 홀수 세 개에 짝수가 세 개, 홀수 세 개에 짝수가 네 개. 요거를 구해서 더해주면 되겠다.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어. 자, 문제를 다시 잘 봐봐. 짝수는 두 개 이상이야. 그러면 두 개, 세 개, 네 개 갖는 경우를 구하면 되잖아. 그치? 그러면 음, 자, 오 씨 삼 우리 어떻게 계산했냐면 오 씨 삼은 뭘로 바꿔서 계산하는 게 좋다고? 오 씨 삼은 오 씨 이로 계산하는 게 더 좋다고. 그러면서 오 씨 이는 우리 열 개라고 이미 외우고 있어. 이거 어떻게 계산한다 그랬어? 오 곱하기 사하고 여기 이 때문에 이 곱하기 일 이렇게 계산해서 십 나온다고 했단 말이야. 어, 원래 뭐지? 그러면 육 씨 삼은 어떻게 계산해야 돼? 육부터 시작해서 세 개, 여기서 육부터 시작해서 세 개 가고 밑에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나눠줘야 돼. 이렇게 했단 말이야. 육십삼. 어, 요런 느낌인 거지. 그럼 사 씨 이는 지금 십 곱하기 사 씨 이. 사 씨 이는 어떻게 계산해야 돼? 사 곱하기 삼을 이 곱하기 일로 하니까 육 요렇게 되고, 사 씨 삼은 뭐야? 사 씨 삼은 우리 누구랑 똑같이? 사 씨 일이랑 똑같다고. 사 씨 일은 그럼 뭐야? 사란 말이야. 십 곱하기 사. 사 씨 사는 일이야. 그래서 십 곱하기 일. 이거 다 더하면 되니까 십이 뭐야? 세 번 있잖아. 십이 세 번. 그러면 육십, 사십, 십. 그럼 뭐야? 백십이네? 이렇게. 자, 이런 방법도 있지만 이건 뭐야? 다 십이 들어가 있잖아. 십으로 묶고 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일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, 어, 어차피 뭐 간단해서.